자, 안녕하십니까. 이번엔 이브이첨단 소재를 좀 보도록 할 텐데, 현재 이렇게 좀 과도한 하락에 연이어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현재 지금 이 물량 자체가 던져지고 있다는 걸로 보이고 있고, 이 5월 2일이었죠. 이 5월 2일 일부 물량들이 현재 뭐 던져지고 있었는데, 이때 던져진 물량이 이 90만 주, 이 90만 주 정도인데, 상장 예정일이었던 5월 4일 상장 권리 공매도, 이 권리 공매도로 인해 이틀 전 5월 2일이 되겠죠. 뭐 5월 2일 날 현재 뭐 매도 가능한 입장이라 일부 물량들을 청산하는 그러한 과정이 다소 이렇게 보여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럼 이제 앞으로의 이 주가들 흐름, 이 주가의 흐름이 대체 어떻게 될 건지, 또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는 건가, 또 간단하게 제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어제였죠. 이 초록뱀, 이 초록뱀 관련해서 뭐 압수수색한다 이러한 뭐 기사 하나가 나와 뭐 하한가까지 이렇게 주가는 내려앉았는데, 이것에 대해서도 이 이브이첨단 소재와 마찬가지로 어느 정도 이 두 대표가 어떻게 엮여 있고 어떻게 피해를 받을 수가 있을까까지도 뭐 이런 요소들 좀 알아보도록 할 거니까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뭐 전환사채 이야기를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죠. 뭐 최근에 뭐 4일과 8일 뭐 이 두 차례 뭐 더 이상 뭐 상장이 된 물량만 하더라도 대충 35만 주 가까이 됩니다. 뭐 제가 뭐 확인을 좀 내용을 좀 뽑이자면 뭐 이렇게만 더해도 대충 35만 주 가량이 나와줬어요. 뭐 어떻게 보자면 이때 4일에 이 추가된 물량이 2일날 권리 공매도의 물량들이 포함됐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 부분은 뭐 그렇게 큰 의미가 아닙니다. 뭐 이전까지 나온 물량 뭐 2만 207만 주, 거기다가 이번에 35만 주, 이렇게 총 합치면 242만 주. 뭐 결과적으로 현재 남은 물량은 얼마가 없고 6회차 전환사채는 거의 다 전환이 됐다라고 우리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고 인지를 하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또 그러면 얘들 뭐 이 세력들이 현재 뭐 먹을 수 있는 뭐 손익분기점으로 보이는 현재 금액 자체는 뭐 상장되는 물량의 170억을 나눠 봤을 때 이 금액 자체는 아마 7,000원 가량 정도 됩니다. 현재 금액이랑 어느 정도 차이가 좀 나죠. 이미 깨져버린 주가인데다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던 이 권리 공매도를 통해 내일 이 11일, 이 11일에 상장이 되기 전에 물량을 던졌다면 과연 이들이 가져가는 이 돈이죠, 돈. 뭐 이득, 이 돈이나 이득을 가져갈 수 있을까? 어쩌면 이러한 이득 자체가 필요 없는 걸 수도 있어요. 자, 이 이유가 뭐냐면 이 넥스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뭐 50억, 아이고 50억이죠. 이 50억에 대한 권면총액을 43억 원에 대한 이 물량을 굳이 전환을 해서 지분을 올리거나 아니면 또 지분을 팔아버린다면 그만한 이 대주주, 이 공시라는 게 뜨겠죠. 결과적으로 이 시장에 대주주의 매도 악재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밸류업 투자조합 외 13인에게 넘겨졌다. 그리고 나서 이 본전만 팔아라, 본전만 팔자라는 이러한 행동과 액션 충분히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좀 티가 났죠. 이 13인. 이 13인은 티가 좀 나는 게, 만약에 이 밸류업 투자 조합에서 한번 물량을 넘겼다면 대주주의 요건은 5%가량 좀 이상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요지가 좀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시에 떠야 돼요. 이렇게 된다면, 만약에 된다 치면. 그러나 이 13인에게 쪼개서 이렇게 나눠주게 된다면 이것들이 매도를 한다 한들 공시 내용에 뜰까요? 안 뜹니다. 아무런 이슈가 없이 흘러가는 그냥 매도하는 개인으로 볼 수도 있고 외인으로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보여진다는 것 뿐이에요. 그럼 앞으로 우리는 조금씩 어떤 부분을 체크를 해 나가야 하는 건가? 뭐 최근 들어 현재 뭐 기타 법인의 매도가 현재 많이 보여지고 있는데, 사실 밸류업 투자 조합 외 13인이 뭐 주된 요인이기 때문에 어떠한 비율이 현재 가져간지는 모릅니다. 뭐 밸류업 투자 마찬가지로 기타 법인으로 보여진다고 한들, 그쵸? 뭐 13인이 개인인지 외인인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알 수 있는 방도 없죠. 거기다가 어쩌면 물량을 던져버렸을지도 모르는 거고, 그러면 이 물량 던지기를 했을지 아니면 아직도 보유하고 있는지 이 체크를 하기 위해서는 어떤 게 필요하냐. 11일, 이 11일자에 바로 내일이죠. 이 상장이 또 되는데 이때 주가가 이 7,000원, 이 7,000원 부근까지 올리지 않는다면 어느 정도 세력들은 빠져나갔다, 뭐 이렇게 차익 실현을 하고 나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는 것 같고, 이게 뭐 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인 게 애초에 넥스턴 바이오가 물량을 넘겨서 차익 실현을 진행을 했고, 뭐 밸류업 투자나 뭐 13인 마찬가지로 얘들에게 어느 정도 이 수익, 뭐 이익이죠. 이 돈을 좀 지어주기 위해서는 이 7,000원 위 구간의 주가는 만들어줘야 한다는 거예요. 근데 이후에 주가가 아래로 흘러가는 이러한 양상이 좀 보여준다. 그렇게만 된다면 이탈 가능성 충분히 우리 여러분들도 인지를 하고 계셔야 한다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그렇다고 이제 이 이후에는 주가가 내려가면 끝이냐는 좀 이야기가 좀 달라질 수 있어요. 뭐 이후에 흐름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 뭐 구조를 보면서 좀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볼게요. 뭐 현재 구조죠. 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현재 구조인데, 이 SL 에너지, 또 그 아래 스튜디오 산타, 거기에 넥스턴, 거기에 또 EV, 이렇게 뭐 피라미드 구조인 건 우리 여러분들도 잘 아실 만한 내용이에요. 뭐 이렇게 동등한 입장이기는 하겠지만 어느 정도 다 아실 만한 내용인데, 제가 이렇게 나열한 이유가 우리 여러분들이 보시기 좀 편하게 이렇게 나열을 했지만 어느 정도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하시기에는 좀 <clears throat> 달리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뭐 스튜디오 산타도 마찬가지로 환기 종목이죠. 거기다가 뭐 SL 에너지도 마찬가지로 5월 18일, 이 5월 18일 날 뭐 상폐가 되던 이 거래가 재개가 되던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 SL 에너지와 이 산타클로스, 이 두 가지가 모두 살아 있어야 된다. 자, 이 SL 에너지 위에는 어떤 게 있다? 홀딩스, 또 이 안에는 이 온시가가 있죠. 뭐 형제들. 또 이게 이거 중간다리 역할을 해주던 게 이 SL 에너지였단 말입니다. 또 근데 이 에너지가 끊어지게 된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연결고리의 역할을 하던 구조 자체가 끊어져 버리는 건데, 그만큼 최대한 이 SL 에너지를 살리려고 할 겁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이렇게 피라미드 구조에서 서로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맨 아래 구조인 이 EV부터 점차 올라가 줘야지 이 SL 에너지까지 어느 정도의 이 희망이라고 하죠. 이 살아남을 수 있는 이러한 희망이 보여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쉽게 끝내지는 않을 거다. 다만 우리 이 개인들을 털기 위한 움직임만은 좀 오래도록 좀 지속이 될 것으로 보이지만, 또 마찬가지로 거래량 좀 죽었죠. 현재 보면은 거래량도 마찬가지로 죽어버렸고, 또 없는 거래량에서 이렇게 하락을 보여지는 게 우리 개인을 털고 이 12 오버행에 대한 이 물량을 뺏기 위한 움직임일 수도 있다. 그런 겁니다. 또 거기다가 다시 또 하나를 말씀을 좀 드리자면, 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나 넥스턴 바이오 현재 수익을 가져가라고 뭐 돈을 벌려고 그러한 움직임이 좀 보여줬죠. 뭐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같은 경우는 어떤 움직임이 보였냐, 넥스턴 자체를 담보로 이 돈을 빌렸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넥스트바이오한테 뭐 지속한 전환사채가 뭐 3회차까지 뭐 매입을 했다. 뭐 전환된 물량을 크게 그렇게 와닿진 뭐 크게 크진 않지만 뭐 당장이라도 이 물량으로 전환해서 던져버린다고 하면 그만큼의 이익도 마찬가지로 떨어질 겁니다. 거기에 더해 또 SL에너지 상장에도 유지시키는 데는 다소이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또 거기다가 또 그 뭐냐 넥스턴바이오 어떤 거 무엇을 했습니까? 미래. 이 미래 산업을 좀 가져왔죠. 우선 대상자다, 뭐 선정했다, 뭐 이런 경우도 좀 주가 좀 움직여주긴 했는데 이 미래 산업 같은 경우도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광림. 또 이 광림은 쌍방울. 뭐 또 쌍방울 같은 경우에는 또 EV한테 지분 2%가량 투자를 했던 그러한 이력이 좀 있죠. 뭐 어찌됐든 간에 이 광림 자체도 이 거래 정지에다가 이 쌍방울도 현재 이 주가 조작이죠. 조작이 좀 얽혀있기 때문에 미래산업을 넘겨주었다 라고 좀 보이는 액션이죠. 액션으로 보이고 있고, 또 언론 보도상 뭐 인수다 이렇게 뭐 대문짝만하게 헤드라인이 좀 걸려져 있는데 뭐 지금은 좀 사라지고 없어지긴 했어요. 뭐 애초에 소식이 나왔을 때 이러한 내용만 좀 자극적이게 좀 나와줬어요. 근데 또 사실상 뭐 까보면은 대상자다, 우선 협상 대상자다 이렇게 지정을 했다, 이런 정도의 말인데 정확히 인수까지는 아직은 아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슈로 인해 하락을 보였었던 이 넥스턴 바이오도 마찬가지로 주가에도 크게 올라가는 그러한 영향도 줬고, 뭐 마찬가지로 미래산업을 공시에도 영향이 좀 주가에도 있었죠. 뭐 좀 올라갔었을 텐데 얘가 올라가니까 얘가 올라갔으니까 뭐 이 내용도 보자면 그냥 단순히 정정하는 공시, 이전 내용은 똑같이 되풀이했다 정도로만 보면 됩니다. 거기다 가장 중요한 건 이 미래산업 자체도 넥스턴과 같이 이 900만 주밖에 되지가 않아서 이 세력들이 컨트롤하기엔 아주 쉬운 그러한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뭐 백날 얘기해도 우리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좀 해주시면 좋겠는데, 제가 지금 현재 이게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 얽히고 설키고 또 여기에 미래산업이다, 거기에 CB 뭐 6회차다 뭐 이런 거 많이 이야기가 좀 드리고 싶은데 좀 횡설수설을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런 점에서는 좀 죄송한데, 제가 이렇게 막 구구절절 뭐 이렇게 흔적들을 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막 짚고 넘어가고 하려는 이유가 뭐 앞뒤 순서 안 맞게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이렇게 말하려는 그 요지가 있잖아요. 이 세력들이 꼭 하나라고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쌍방울이나 뭐 광림과 마찬가지로 한 번에 이 교류가 있었던 그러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쪽 세력들도 서로 간에 도울 만한 환경은 있다 그려졌고, 그만한 재료가 이 미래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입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우리 여러분들이 생각을 했을 때 뭐 EV, 뭐 차선책으로 미래산업을 가져온 걸 수도 있는 거고, EV를 떨어뜨리고 차선책 미래산업인 걸 가져올 수도 있는 거고, 뭐 SL에너지가 거래재개가 불가피하게 됐을 때 다른 계열사로 좀 차선책의 또 두 가지의 경우다 라고도 이제 가능성은 없다고는 우리 여러분들이 확신할 수도 없는 거고, 저도 마찬가지로 확신할 수도 없고, 그만한 이 가능성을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제기를 해드린 것 뿐인 거지, 뭐 이렇게 맞다 틀리다는 뭐 좀 더 지켜봐야는 알겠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뭐 그보다도 뭐 앞에서 말씀을 드렸듯 뭐 이 쌍방울과 EV 뭐 서로 간에 어느 정도의 이 이해 관계 정도는 좀 만들어졌다라는 이런 사실에 우리는 보여지는 상황도 마찬가지로 맞아 들어가고 있다. 또 어느 정도 인지는 하고 투자를 진행해야 한다. 아까 뭐 그냥 결과적으로는 흘러가는 흐름에 확실한 가늠조차는 좀 잡히진 않고 있는데, 뭐 이 내용을 바탕으로 더욱더 집중하고 알아봐야 하는 시기는 확실하다. 뭐 최대한 이쪽으로 저도 마찬가지로 정보를 좀 끌어모아서 좀 알아봐야 하는 부분이긴 하지만, 되려 우리 여러분들, 우리 개인들은 좀 이런 정보들은 좀 뒤늦게 뭐 이슈나 뭐 뉴스죠. 뭐 이게 가장 많은 역할을 할 겁니다. 이런 거밖에 알 수는 없겠지만 저도 뭐 따로 알아갈 수 있는 그런 정보책은 있었기 때문에 알고 있는 대로 바로 우리 이 방송을 통하거나 아니면 이 단체방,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단체방에 우리 여러분들에게 좀 공지사항으로 좀 걸어 두겠습니다. 뭐 이건 좀 유의하시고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이번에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초록뱀, 이 초록뱀도 어느 정도 좀 연관성이 좀 있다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좀 크게 와닿지는 않으실 겁니다. 뭐 어느 정도 뭐 초록뱀이랑 연관성이 그렇게 아직까지 뚜렷하게 현재는 나와지지 않은데, 근데 그러나 일전에 이 초록뱀과 버키 스튜디오가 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를 좀 인수하겠다. 그럼 또 이 SL에너지도 우린 그럼 매각하겠다. 이런 이슈로 주가는 엄청나게 뛰어졌습니다. 그러나 뭐 아무런 결과물 나와주지도 않았죠. 뭐 무산됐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가는 바로 하방을 찍어 갔고요. 뭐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듯 이 세력들은 이 결과적으로 얽히고 설킨 그러한 관계이기 때문에 현재도 뭐 금감원이 뭐 조사를 하고 있다.
이 조작 세력들을 조사한다, 뭐 이런 과정에서 어느 그 조금이라도 이 건덕지죠. 뭐 말이 건덕지지 뭐 흠잡을 만한 내용이 좀 있다면 마찬가지로 지금 이렇게 흘러가는 주가의 이러한 흠은 크나큰 이 악재로 받아줄 수가 있다. 이 정도는 좀 우리 여러분들, 우리 주주분들은 좀 인지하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고요. 뭐 제가 거듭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지만 지금 또 마찬가지 앞으로 더욱더 중요하게 보이는 이 지금의 현재 시기, 이 시기가 가장 우리 여러분들이 이 집중을 해야 하는 시기인 만큼 그만한 세력의 이 움직임이나 흔적들 우리 여러분들도 함께 찾아 나아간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지만, 우리 여러분들이 좀 다소 계속 이 호가창을 뭐 바라볼 수도 없을 뿐더러 뭐 여유 드는 시간에 이 매매조차도 쉽사리 좀 못할 겁니다. 아무래도 뭐 걸어놓고 뭐 본업을 하시기 때문에 뭐 좀 바쁘신 분들 좀 많을 텐데, 뭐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도움을 좀 드리고자 이 단체방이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던 이 단체방이 있는데, 이 단체방 내에서 이 세력의 움직임을 알 수 있는 이러한 흔적들, 이러한 흔적이나 움직임, 또 제가 알고 있는 정보나 또 알아내는 정보들이 있으면 이 실시간 단체방에 현재도 뭐 공유해드리고 있고, 뭐 제가 따로 정리한 내용, 뭐 이렇게 지금 말로 횡설수설하는 이러한 정리 내용 말고 확실하게 정리된 내용을 뭐 알고 싶으신 분들 뭐 따로 저희 단체방에 좀 공유를 해 드려놨습니다. 이미 공유를 해 드려놨는데 뭐 제가 보지 못하더라도 다른 분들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좀 드릴 겁니다. 뭐 그런 거 좀 보시고 여러분들 좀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 또 다음에 흐름 사이에 어느 구간에서 또 반등이 보이고 또 어느 구간에서 어떠한 액션이 취했을 때 어떠한 요소로 인해 주가가 이렇게 움직여 준다 라는 어떠한 흐름에 따라 1차, 2차, 3차 어느 순간적인 이 순차적인 이 매도 라인, 또 거의 합리적인 가이드라인 제가 단체방에서 실시간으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모두 공유해드리고 안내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 010-7623-3169 이것으로 카톡 또는 숫자 1번 둘 중에 하나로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제가 단체방 링크와 참여되는 코드 모두 보내드리도록 할 텐데, 아무쪼록 현재 지금도 나오고 있는 보도 자료부터 미공시 자료나 이 세력의 흔적들, 그로 인한 주가 흐름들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해석하고 토론하고 또 그에 맞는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이런 의견들이 있잖아요. 이 의견들 자유롭게 말씀하시고 우리는 이 뭐 개미라고 하시면 좀 싫어하시니까 개인 투자자다, 뭐 개인 투자자라는 이런 공통된 분모에서 가질 수 있는 이 고민이나 뭐 고충들 우리 여러분들 서로가 나눠 가지면서 토론하는 그러한 방이니까 혼자 하시는 투자 방향성보다 함께 나누고 이해하고 납득하는 그러한 또 하나의 투자의 방향성을 이곳에서 좀 잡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역대급 이 히든 종목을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건 뭐 카카오톡과 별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개인으로 제가 보내드릴 이야기인데 뭐 자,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텐데, 얼마 전에 이 용인에서 이 300조 시장, 300조 이상의 규모의 반도체 마이스터고를 신설 추진한다 라는 이러한 기사가 올라왔습니다. 자, 여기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와 같은 반도체 기업들의 협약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우리가 일상에 생활하고 사용하고 있는 이 스마트폰이라든지 PC 아니면은 뭐 자동차, 거기다 이 로봇까지, 뭐 이러한 제품들을 생산을 할 때 반드시 사용해야 하는 건 이 반도체예요. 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현 정부에서 현재 이렇게 자원 확보의 중요성을 인식을 하고 그만큼 이 주가가 뜨겁게 달궈졌던 2차전지, 이 2차전지와 그에 맞는 이 반도체까지 우리의 안보, 뭐 전략적인 핵심이다 이렇게 강조까지 했고, 추가적으로 다음 미래산업인 2차전지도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다라는 이런 말처럼 다음 테마 핵심으로 볼 수 있는 이 반도체도 마찬가지로 망할래야 망할 수가 없는 이러한 산업이라는 거죠. 하지만 이 최근에 이 메모리 반도체 재고 증가와 디램 가격의 하락으로 이 반도체 기업들의 적자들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고 주가는 전체적으로 바닥을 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되려 위기를 뭐로 바꾼다? 기회로 바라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릴게요. 반도체라는 건 이 모든 산업에 사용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제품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 반도체 테마가 뜨겁게 불이 붙을 때 어떤 기업이 가장 큰 이 수혜를 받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 보셔야겠죠. 자, 그러면 현재도 이 반도체 테마로 수혜를 받고 있거나 관련된 기업들 중에서 이 반도체가 이 생산을 이루어질 때 이 필요한 이 원자재나 장비, 그리고 최종적으로 제품을 만들고 거기에 포장하는 이 패키징 같은 섹터들이 중심적으로 봐야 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2차전지 종목으로 주가를 크게 상승을 했는데 나는 이 2차전지 테마로 재미를 좀 못 봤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반도체만큼, 이 반도체 테마만큼은 이 재미 좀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가 100% 이상 상승을 보여줄 수 있는 이 반도체 종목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참여 방법은 똑같습니다. 위에 있는 번호 010-7623-3169 이것으로 종목 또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이 카카오톡과 단체방과 별개로 우리 여러분들에게 5월 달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러한 종목들 선정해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도 이렇게 질 좋은 영상, 보기 쉬운 영상으로 더욱더 노력하고 여러분들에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우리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영상에도 매매에 도움이 되는 그러한 좋은 소식과 좋은 종목으로 가지고 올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